자, 보세요. 어, 자, 일 번. y는 x의 n승이라는 n차 다항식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만 놓고 얘기를 해볼게요. x의 n승이라는 이런 함수가 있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다는 거야. 뭐 y는 x의 십 승 같은 십 차식, 십 차 다항식에 대해서 너를, 너를 미분하면은 뭐가 나오니? 라는 거야. 즉, 도함수가 어떻게 생겨먹은 거니? 라는 거를 내가 궁금하다라는 거지. 잘 봐봐. 자, 도함수 정의에 의해서 f prime x라는 아이는, 자, y prime, y prime이라 쓸게. y prime이라고 써도 되고요. 이거는 뉴턴식 표기 방법이고 dy dx. 그러니까 지금 y가 x에 대해서 표현되어 있는 식이지. 여기서 좀 유식하게 얘기하면은 x를 변수라고 하는데 독립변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y를 변수인데 얘는 종속변수라고 얘기를 해. 종속변수. 말이 어렵지. 독립변수는 말 그대로 뭐야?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거야. 누구한테 귀속돼 있지 않다라는 거지. 근데 y는 무슨 변수? 종속변수야. 누구에 의해서만 움직이는 애야? x에 대해서만 움직이는 애야, 쟤는. x값이 할당이 돼야 y가 나온다. 그래서 함수 모식도 그리면은 x가 이렇게 뭔가 상자에서 튀어나와서 y가 나옵니다. 이게 일방통행으로 들어가 있지. 그치? 일방통행으로 나왔다는 게 x가 뭔가 먼저 결정이 돼야 y는 x가 결정이 되면 그냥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거야. 종속돼 있다는 거지. 누구한테? x한테 종속이 돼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dy dx라는 거는 라이프니츠 표현법인데 y를 x에 대해서 미분하라는 뜻이야. 즉 도함수가 어떻게 생겨먹었습니까? 라는 걸 구하라는 거겠지. 그럼 얘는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게 이 뜻이지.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게 뭐야 얘들아? 이게? 이게 뭐야? 델타 x분의 델타 y라는 평균 변화율이야 이게. 평균 변화율에 대한 극한이 바로 도함수라고. 순간 변화율에 대한 모든 값들을 다 모아놓은 게 도함수란 말이야. 그럼 이거 식에다 그대로 집어넣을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x 플러스 h 그대로 집어넣을게. x 플러스 h의 n승 마이너스 x의 n승이 됩니다. 이렇게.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n승 빼기 n승이지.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너네 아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런 거 배운 적 있었을걸? x제곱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하면 얼마야?
X 플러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나오지. 삼 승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나와?
기억이 나야 될 텐데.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아, X 제곱 아 X 제곱 X 마이너스
음. 삼승 공식. 그럼 얘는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게 맞지.
X 제곱 플러스 오
x제곱 빼기 일에 x제곱 플러스 일. 합차 또. 그럼 x 마이너스 일만 따로 빼놓고 x 플러스 일에 x제곱 더하기 일이잖아. 이거 전개하고 전개하고 전개하면은 x 마이너스 일은 똑같이 나오고 뒤에 게 삼 승 제곱 일 승 일 이렇게 나와. 아주 사이좋게 예쁜 형태로.
오.
그럼 이게 십 승이면 어떻게 되겠어? x 마이너스 일 끄집어내고 구 승, 팔 승, 칠 승, 육 승, 오 승, 땡땡땡땡땡땡 일까지 다 나오겠지? 봐봐. 이걸 그대로 응용을 하면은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그리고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 h가 영으로 가니까 분모가 뭘로 가? 영으로 접근하지. 분자가 어떻게 돼? 영 플러스 h의 n승, 영, 그냥 영의 n승. 영으로 가지. 영 플러스 h의 n승이지. 그치? 그러면 뭐 돼? x의 n승이 되지. 얘도 x의 n승이 되지. 영으로 가네. 영분의 영 꼴이네. 그럼 뭐가 필요하겠어? 제로 factor h. 분명히 분자가 인수분해했을 때 h가 탁 하고 뭔가 튀어나올 거야. 그러려면 먼저 인수분해부터 해봐야 돼. 인수분해를 하면은 얘가 이렇게 나와. h분의. 자, 이거를 x처럼 보는 거고 이거를 일처럼 보는 거야. 이렇게. 그럼 사실상 삼 승 제곱 일 승 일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 여기에 지금 네 번 곱했지? 삼 승. 삼 승이 나왔다는 뜻이야, 얘가. 그럼 얘는 제곱이 나오지. 제곱이 나왔다는 거는 제곱이 되면서 일이 하나가 이렇게 튀어나온다는 뜻이야. x의 일 승이라는 거는 x의 일 승이 튀어나오고 얘가 삼 승이니까 사실상 일의 제곱이 두 번 곱해져 있었다는 뜻이고, 여기에 일이라는 거는 일이 세 번 곱해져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사 승을 인수분해했더니 삼 승이 튀어나오잖아. 여기에 있는 모든 차수들이 다 삼 차로 표현이 되는데 어차피 나머지 문자 하나가 일이었기 때문에 삼 차로 표현되어 있는 나머지 제곱수들이 전부 다 그냥 일로 사라져버리니까 얘가 그냥 순차적으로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그럼 얘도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자, 봐봐. x 플러스 h 마이너스 x라고 써주고 일단 여기까지 똑같아. 자, x 플러스 h의 몇 승이 되겠어? n 마이너스 일 승이 되겠지, 이게. n 마이너스 일 승. 그치? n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x 플러스 h의 n 마이너스 이 승. 차수가 하나씩 떨어지거든? 근데 얘가 일이 아니야. 일을 하나를 여기다가 써줘야 돼. x의 일 승이다. 두 개의 차수를 더해서 뭐가 나와야 돼? n 마이너스 일 차가 계속 나와야 돼. 그러니까 하나가 줄어들면 하나가 계속 커져야 돼. 그러니까 반대편으로 갈수록은 계속 떨어지는 거고 이쪽 반대편에서 거꾸로 커지도록 만들어줘야 돼. 점점 점점 작아지잖아, 얘는.
그럼 그 다음에는 x 플러스 h의 n 마이너스 삼 승인데 항상 더해서 n 마이너스 일 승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x의 제곱이라고 나오겠지. 그치? 쩡쩡쩡쩡쩡쩡쩡쩡 계속 가는 거야. 어디까지가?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 나올 때까지. 그럼 앞전항이 뭐가 되겠어? x의 n 마이너스 몇 승이겠어? 이 승이 될 거고 여기 앞전항이 x 플러스 h에 합쳐갖고 뭐가 되는 거야? 합쳐갖고 n 마이너스 일 승이 되잖아. 그럼 여기는 일 승이 돼야 되겠네. 그러니까 n 마이너스 일 승부터 n 마이너스 일 승 여기에 오, 사, 삼, 이, 일 쫙 갔다가 영 차까지 간 거야 이게. 쫙. 그러니까 이게 크로스로 서로 가는 거야. n 마이너스 일 승부터 영 차까지 쫘라락 내려가는 거고 x 기준에서는 이렇게 반대편으로 n 마이너스 일 승부터 영 승까지 쫘라락 올라가는 거라고. 그럼 이제 여기에 극한값을 취해볼게. 여기 h 있지? 하필이면 여기 보니까 제로 팩터가 어떻게 나와? 촥, 촥 날아가 버리네. 날아가 버리지? 그치? H가 영으로 가. 영으로 가. 영으로 가. 영으로 가. 영으로 가. 다 몇 승이야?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지. h가 영으로 가지. x 일 승 곱해져 있지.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지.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 몇 개 생겨? 몇 개 생겨? n 마이너스 일 승부터 어디까지 가? 영 승까지 가지. 그럼 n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몇 개의 정수가 있어? n 마이너스 일 빼기 영 더하기 일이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 한 개 더 해줘야 되잖아. 정수의 개수니까. 몇 개 나와? n개 나오지. 오케이. 얘 미분하게 되면은 도함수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미분하게 되면은 이거의 도함수가 n 곱하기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다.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 n개 생긴다라고 요렇게 도함수가 유도가 된다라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볼까? y는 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너를 x에 대해서 미분하시오. 얼마나 나오겠어? x의 제곱이지? 여기 있는 차수를요 거꾸로 내리고 차수를 거꾸로 내리고 얘 차수가 일 차 더 줄어들면 돼. 한 번 더. x의 삼 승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너를 x에 대해서 y를 미분하시오. dy dx를 구하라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차수가 하나 떨어져. 이 차수가 삼으로 그대로 떨어지면서 x의 삼 승이었으니까 차수가 일 차 줄어든다고. 그럼 아까 거에 대한 해답이 됩니까? 아까 내가 원함수를 x의 제곱이라고 뒀었지. 그거에 대한 도함수가 뭐가 나와? 이엑스가 나오지. 일 차가 나오지. 도함수가 일 차가 나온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봐봐. 자, 얘가 원함수야. y는 x제곱이야.
영 콤마 영이 꼭지점이지? 영 콤마 영이 꼭지점이지? 자, 그럼 영을 기준으로 해서 순간 변화율들이 전부 다 어떻게 돼 있었어? 전부 다 양수였었지, 이렇게. 전부 다 양수였었지. 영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순간 변화율이, 어머머머, 순간 변화율이 다 음수야. 창, 창, 창. 다 음수야. 근데 영에서 순간 변화율이 영이지. 근데 그 도함수 그래프를 그렸더니 도함수가 어떻게 생겼어? y는 이엑스잖아. x축 기준으로 해서 쭉 올라간다. 이게 바로 y prime 이엑스라는 그래프가 되는 거지. 그럼 봐봐, 봐봐. x제곱이지? 그치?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얼마입니까? 라는 거 물어보면은, 자, 봐봐, 봐봐, 봐봐. 이거 지울게. 좀 그림을 조금 더 크게 그릴게요. 자, y는 x제곱이 이렇게 생겼었어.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y는 이엑스, y prime이 이엑스. 자, 봐봐. 순간 변화율이 영이야. 뭐가? f prime 제로가 영. f prime 제로가 영. 봐봐. x는 일. x는 일이 뭐 여기쯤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x는 일에서의 그 y prime 값이 얼마가 나와? 이가 나오지. 얘가 뭘 뜻하는 거야? f prime 일을 뜻하는 거지. x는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기울기가 이라는 거야. 이렇게. 그게 f prime 일이라고. f prime 일. 그럼 f prime 이는 어디 있겠어? 여, 여, 여기쯤에 있겠지. 여기쯤, 여기쯤, 여기쯤. 그럼 얘는 f prime 이가 얼마가 나온다는 거야? 사가 나온다는 거지. 여기에 이를 대입했으니까. 그 접선의 기울기 얼마가 나온다는 거야? 그랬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그 이에서. 이게 f prime 이가 되는 거야. 이게 사가 되는 거야. 근데 이 도함수라는 개념을 모를 때는 얘 전부 다 뭘로 했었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이라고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을 취했었지. 그래서 그걸 계산하면 사라고 계속 나왔었던 거야. 근데 이제부터는 그럴 필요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어, 계산 툴이 생겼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뭐 삼 엑스의 삼 승이야. 예를 들어서 삼 엑스의 삼 승이야. f prime 일이 얼마입니까? 그러면 이제 이 짓거리 안 해도 된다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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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일을 다 집어넣어서 극한 대상식을 정의식에 입각해갖고 h분의 삼의 일 플러스 h의 삼 승 마이너스 삼이 된다라고 써놓고 이거 직접 다 제로 팩터 막 계산해갖고 막 이렇게 해서 나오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은.